교회 소식을 전합니다. 어, 성전 이전이 임시예배 처소로 오늘 오후에 이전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천오 년도, 이 건물이 이천오 년도 십일월 이십칠일 날 입당을 했습니다. 만 십오 년 그리고 육 개월이 됐습니다. 만 십오 년 육 개월. 그러나 이 지역이 재개발로 인해서 아, 다시 아, 이제 교회가 건축되어집니다. 삼월 십육일 날 아, 지하 땅을 파기 시작해서 아, 이번 주, 주말이면 지하 이 층까지, 아, 지하 준층이죠, 일 층까지 아, 콘크리트 공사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면 아마 유월 중순경이면, 유월 중순 십일경이면 뭐 비가 많이 안 오면 어, 지하층을 다 이제 뚜껑을 다 덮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유월 중순경이면은 어, 골조가 어, 철골 빔에서 육 층 높이, 옥상도 어, 삼 층의 높이입니다. 원격이. 그래서 약 지상 육 층의 건물이 유월 중순, 유월 달에는 이제는 윤곽이 나타날 겁니다. 아, 그리고서 이제 본격적으로 공사가 되었을 텐데, 아, 그런 관계로 이 예배당을 이번 주 이십구일 금요일까지 저희들이 조합으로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이제 그러면 오는 토요일 날 아마 조합원들 분양을 여기서 추천을 합니다. 조합원들이 안에서 분양을 추천을 예배당에서 하게 되어지고, 아, 아마 전기나 수도나 가스나 그 외의 기반시설들이 철거를 하게 되면 다음 주 정도는, 어, 다음 주 예배는 이곳이 아니라 임시 예배 처소로 갑니다. 그러니까 오늘이 이 시간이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핸드폰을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사람 뒤통수를 향해서 사진을 다 찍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자리가 어디였는지, 저 뒤에 의자를 플라스틱 임시 의자로 했는데도 거기에 여전히 앉는 사람들은 앉으시더라고요. 이게 예배 자리가 바뀌기가 이렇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 내가 저 성전에서 어느 자리에 앉았다라는 걸 기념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 향해서 아, 장로님은 여기 앉았었고 오늘 중상, 중이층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의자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은 자리에서 강, 이쪽을 향해서 사람 뒤통수 보여도 괜찮아요. 뭐 박장님 뒤통수 보여도 되고, 어, 그래서 사진을 다 찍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마 될 수 있는 대로 옆으로 찍는 게 더 확장돼서 낫겠죠? 예, 이렇게 세우지 말고 옆으로 찍으셔야 돼요. 예. 참 별걸 다 한다. 오늘 왔는지 안 왔는지. 자, 우리 이성규사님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여러분들을 아, 찍도록 하겠는데 자연스럽게 그냥 파노라마로 찍어서 아, 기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전 장소가 어디냐면 대보 아파트 상가입니다. 여러분 나가셔서 우측으로 가시면 이마트 편의점 있죠. 아시죠? 다? 이마트 편의점 골목으로 올라가시면 다음 주부터 차를 이쪽 큰 도로에다 대서 그 안에까지 들어오시면 차가 상당히 주차하기가 어렵습니다. 좁은 골목이라. 지하는 약 한 팔십 평이 됩니다. 그래서 어, 교회가 다음 주에 왔는데 어디 갔대더라. 절대 그런 일이 없으시고 오늘 안내하는 분들이 안내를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서는 바로 대보 상가가 우리 로뎀 쉼터가 있습니다. 계단은 아주 완만하게 평생 그런 계단을 다녀보신 적이 없는 계단을 내려가실 거예요. 그냥 내려간다 그러면 그냥 내려가죠. 올라간다 그러면 그냥 올라오는 구십 세 되신 어른도 부담 없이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에요. 어, 지체장애인들도 조금만 힘만 주면 휠체어가 아닌 이상은 걸어오실 수, 내려갈 올 수 있는 아, 그런 건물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단지 예배만 아, 일 부, 이 부, 삼 부 예배로 나눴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넓게 해야 되는데 장소가 좁습니다. 두 의자 두 줄밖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어제 저녁까지 제가 고민을 했어요. 한 백, 좌석이 한 백오십 석이 들어가요. 의자를 넣다 보니까 그러면 일 부, 이 부 예배면 드리면 되는데 이 부 예배에 집중되어지면 너무나 복잡을 해서 일 부 예배는 여덟 시 삼십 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어른들이 좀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 부, 이 부, 삼 부 여성교회와 일, 이 부 남성교회가 어르신들이 또 우리 늙은이들만 다 모으냐고, 아니에요. 어, 부지런하셔서 모으시는 거죠. 초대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한 육 개월만 고생을 하면 돼요. 어떤 분은 그래요. 왜 거기다가 주방시설도 다 해놓냐. 우리 그냥 금식해도 된다. 뭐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니, 아니라고. 그래도 음식도 나누고 해서 여덟 시 반에 첫 예배가 되고요.
아, 아홉 시 반에 이 부 예배가 됩니다. 이 부 예배는 아홉 시 예배를 삼십 분 늦춰서 학생들과 그 외분들이 이 부 예배, 일 부나 이 부 예배를 많이 나오셔야 은혜가 되고 더 편하게 예배를 드리실 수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아, 육 개월만 좀 그렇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아, 좀 늦는다, 나는 좀 게으르다, 아니 나는 좀 여유 있게 와야 되겠다는 분은 열한 시 삼십 분, 분명히 열한 시에 오셔가지고 왜 예배 안 드리냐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이 부 예배가 끝나고 잠깐 동안 쉬는 시간이에요. 열한 시, 열한 시, 아, 저희 잘못 열 시, 열한 시 반. 그럼 아, 열한 시에 끝나니까는 끝나기도 전에 와서 축도 두 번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조금만 이렇게 질서 지켜주시면 한 육 개월에서 칠 개월 동안도 불편하지만, 글쎄 그, 아, 그 이전에 우리가 연말 이전에 지하본당을 아, 예배 처소를 다 아, 이제 한다면은 그전에도 들어갈 수 있지만 그때 상황을 봐야 돼서 적어도 올 연말은 좀 불편하게 그러나 은혜스럽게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이해하시죠? 예. 궁금하신 분들 손 좀 들어보세요. 나 다음 주에 헤맬 것 같다. 그래서 이거는 이선순 권사님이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예배 잘 함께 은혜가 되고요. 내일 새벽만 새벽기도 시설, 방송시설이나 어, 시설들을 이전하기 때문에 어, 다음 주 한 주간 쉬고 싶지만 월요일 하루만 될 수 있는 데서 방송이 설치되는 대로 예배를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화요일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예배가 여덟 시 반인데 어, 예배위원들을 배정해놨습니다. 장로님들을 반을 이렇게 해서 아래서부터 중간서부터 대표기도를 돌아가면서 육 개월 동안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헌금위원들은 교역자가 하고 안내위원은 이선수 권사님 또 순서대로 해놨습니다. 함께 섬겨주시면 감사하고요. 어, 핸드폰을 다시 한번 들으세요. 안 가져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가시면 꼭 뭘 하냐면 밴드에다 올려놓겠습니다. 알람을 좀 열어보세요. 알람 하실 줄 아시죠? 예, 알람, 시계 이렇게 해서 모르시면 이따가 어, 옆에 분들한테 해달라고 했으면 뭘 하냐면 어, 이제 정각 낮 열두 시가 되면 일어나라고 알람이 울리는 게 아니라 정각 열두 시가 되면 이공이공 위대한 성전 건축으로 하나님께 영광 안전공사 되어지도록.
그리고 코로나 십구가 조속히 종결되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일을 하다가도 아 열두 시면 밥을 먹다가도 잠깐 여러분들이 삼 초가 되든 오 초가 되든 십 초가 되든 마음이 하나가 돼서 이공이공 위대한 성전 건축, 하나님 성전이 성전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코로나가 십구가 좋게 종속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마음이 하나가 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밴드에다가 우리 교육자들이 안내 올려주시고요. 그래서 열두 시에 알람이 울리면 기도의 시간. 너무너무 좋지요? 다 분주에다가도 마음이 하나가 돼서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도 그렇게 가족별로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사 찍은 사진은 어디다 올릴까요? 이, 이성규 사님한테 밴드 카톡을 다 모르시잖아요.
교역자들한테 다 교역자, 교역자들한테.
네? 아, 교역자들한테 찍은 사진을 카톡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한테 너무 많이 보내면 감당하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 교육자들한테 카톡 연결되신 분들은 사진을 다 보내주시면 그 사진을 잘 수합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려고 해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찍은 다양한 사진과 앞에서 찍은 사진을 조합을 해서 하나의 아름다운 작품을, 기념사진을 하나 만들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작업 수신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요 중보 기도회는 예정대로 임시예배처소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잊은 거 있나요? 오늘 오후에는 두 시 예배는 기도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임시 예배 초소로 같이 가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함께 시작을 하는 일들을 할 테니까 남자들이 다 의자, 어제 장의자들을 한 삼십 개 이미 날랐어요. 한 열다, 한 삼십 개 정도 이미 장의자가 임시 처소로 갔습니다. 그래서 준 이 층에는 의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쪽에는 플라스틱 의자인데 이미 거기에 열 개 의자가 뒤로 빠져나갔습니다. 오늘 한 열다섯 개만 정도만 옮겨, 옮겨주시면은 예배 처소가 그대로 하고 사무실이나 그 외 부속적인 걸 우리가 이번 주간에 준비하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이 성전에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우리의 베델 삼산교회, 베델과 같은 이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영적 삶이 다시 회복되고 다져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